시끄러. 보자. 자, 게이트웨이부터 볼 건데 빈칸 문제라서 요거 다 할 거야. 이렇게 다섯 개 다 할 거고 해석은 되게 쉬워요. 뭔 내용이냐면 요 제프리 A 로저스라는 사람이 나와. 이 사람이 어디 뭐 회사 부회장, 부회장, 부사장? 여기 뭐 vice president 돼 있잖아. 부통령이라는 뜻도 있어. 근데 여기서는 회사 나오니까 부사장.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집에 일 끝나고 집에 가가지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계속 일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뭔가 다른 시도를 한 거야. 집 앞에 멈춰가지고 이렇게 심호흡하면서 내가 집에서 이제 뭐에 집중할 건지 약간 그런 거에 집중한. 회사의 생각을 그만 딱 끊어내기 위해서 이 사람이 한 노력에 대한 글이야. 응. 보자. Jeffrey A. Rogers, a Vice President of Big Company. 여기까지가 주어죠. 큰 회사의 부사장. 제프리 A. 로저스라는 사람이 was once, 한때, 이 부사야. 한때 생각했다. The simple idea. 이거 비동사에다가 이렇게 thought 나오면 이게 수동태거든? 근데 지금 이상하잖아. 생각을 당해? 뭔 미친 소리야. 이상하지? 곰곰이 생각하다는 뜻이 돼요. Thought가 비동사랑 같이 쓰이면. A simple idea, 단순한 생각을 갑자기 한 거야. 곰곰하게. 곰곰이 한 거예요. Of pausing to refresh. Refresh는 너네 알죠? 원기를 회복하다 이런 뜻이래. Pausing, 멈추는 것에 대한 단순한 생각이야. 뭐 하기 위해서냐면 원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이에요. Stop이랑 똑같아, 이거 pause는. 그래서 pausing, pause하고 to부정사 나오면 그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야. 생각을 멈춰. 뭔 생각이었어? 일 생각. 아까 쌤이 얘기했잖아. 자, 봐봐. It began. 그것은 시작됐다. 시작했다. When 제프가 realized. 깨달았을 때. 뭘 깨닫냐면 that as he drove home. 집으로 운전해 가면서 from work. 일 끝나고 each evening. 매일 저녁에 his mind. 그의 마인드가, 생각이 was still focused on. 여전히 집중하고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깨달을 때 시작됐대. 근데 어디에 집중하냐면 work related project. 일에 관련된 프로젝트에 계속 집중하고 있는 거야. 집으로 가고 있는데. We all know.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This feeling. 너네는 아직 일을 안 해봤으니까 모르죠. 축구? 게임?
너네가 보통 취미생활에서 느낄 수 있지, 이런 거를. 예를 들어서 너네가 롤을 했어. 근데 졌어. 조금 억울하게 졌어. 너네는 겁나 잘했는데 다른 라인이 개똥 쌌어. 그래가지고 너네가 너무 억울해. 그럼 어떻게 했어? 계속 생각나잖아. 그죠? 그리고 너네가 너무 잘해서 무쌍을 찍었어. 그럼 그걸 못 잊어가지고 한 몇백 판 하죠. 절대 나올 수 없는 판인데도 불구하고. 내 얘기하는 거야. We may have left. 우리는 네, 떠났을지 모른다. The office. 사무실을 physically. 육체적으로 떠났을지 모른다. But 하지만 we are very much, 우리는 very much 아주 많이 여전히 거기에 있다, 정신적으로. 두 개 좀 비교했죠. 앞에서는 physically 육체적으로는 떠났지만 정신적으로는 거기 있다. 요 mentally랑 physically 이거 나올 수 있어. 어휘 문제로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할 때 쓰는 거 있죠. 그리고 명확한 반대가 되는 말들 있지. 더 많이, 더 적게, 덜 막 이런 거 나와. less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반대로 많이 나와. 어휘 문제로. As our mind, 우리의 마음이, as는 뭔지 모르겠으니까 뒤에 거 보자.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get caught, 사로잡혔다는 거지. In the endless loop, 끝없는 루프에, 뭐 여기 나와 있지만 반복 실행되는 일련의 명령이래요. 반복되는 이런 거야. 계속 끊임없이 계속 여기에 사로잡혀 있는 거지. Of replaying, 다시 재생하는 거야. The event, 그 사건 또는 있었던 일을 of today, 오늘 있었던 일이지. 그리고 worrying about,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지. All the things, 모든 것들을 we need to get done, 우리가 완료할 필요가 있는 모든 거를 계속 걱정하는 거야. The following day, 다음 날. 내일 뭐 해야 되는데, 그죠? 나 오늘 뭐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뭐 이런 계속 생각하는 거로. 그걸 루프라고 표현한 거예요. 루프. 아무튼 여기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겠죠, 얘는. Because였다, 얘는. 아이고, 소문자로 써야 되는데. 그지? 콤마 뒤에 썼으니까. 우리 생각들이 이렇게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는 벗어났지만 사무실을 정신적으로는 거기 가 있다. So now, 그래서 이제 as he get to the door, 문 앞으로 갔다는 소리겠죠. 문 앞으로 갔을 때 of his house, 그의 집의 문 앞에 가면 he applies, 그는 적용한다. What he calls, 그가 부르는 the pause that refreshes, 원기를 회복시키는 멈춤이라고 부르는 것을 적용한대. 그러니까 앞에서 뭔 짓을 하는 거야.
He stopped. 그 나오겠지, 뭐 하는지. He stopped. 그는 멈춘다. For just a moment. 잠깐 멈춘다. He closed his eye. 눈을 감아요. He breathes. 그는 숨을 쉬어. In and out은 내쉬고 들이쉬고. 그지? 내쉬고 들이쉬고 한 번 딱 그렇게 내쉬고 들이쉰대. Deeply and slowly. 깊게 그리고 천천히. As he exhales. 이거는 내쉬는 거야. 그가 내쉴 때 he lets the work issues. 이 사역동사니까 뒤에 요 원형 나온 거 조심하고. He lets the work. 그는 그 일의 문제를 fall away. 이거는 점차 사라지다. 서서히 사라지다. 그러니까 서서히 사라지게 한다. 심호흡하고 막 하면서 점점 사라지나 봐. 이것은 this allows. 이것은 그를 to walk through. 안으로 걸어 들어가게 한대. The front door. 정문 안으로 들어가게 한대. To his family. 그의 가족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가게 한대. With more singleness of purpose. 이거는 숙어예요. 외워야 돼. Singleness of purpose. 한 가지에 몰두하는 거야. 한 가지에 몰두. 더 한 가지에 몰두하면서라고 하는 여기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with고요. 한 가지의 목표에 몰두하면서 집 안으로 걸어 들어가게 해주는 거야. 뭐가? 앞에서 하는 요 뭐야, 원기를 회복하는 멈춤? 요거 하는 게. It support 그것은 뒷받침한다. The sentiment 감정을 attributed to Lao 자, 이거 라오츠는 뭐 노자예요. 나 몰랐어. 노자야. 노자에게 기인한 감정. 이거 아무튼 뭐 뒷받침한데 이 노자가 뭐라고 했냐면 in work 일할 때 일터에서 do what you enjoy 너가 즐기는 것을 해라. In family life 그 가족과의 삶에서는 be completely present 완전하게 참여해라 또는 존재해라. 그러니까 딴짓하지 말고 가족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데 또 온전히 하라는겨. 뭔 소린지 알겠어 이거? 어떤 부사장이 이런 짓을 한대. 뭐 하려고? 생각 좀 그만하려고. 이 생각 좀 분리하려고 집에 있을 때는. 그래서 첫 번째가 요게 답이었고요. 두 번째 make plans. 자, 이거 잘 봐봐. 이거 껴 맞춰야 돼. 어디에 껴 맞추냐면 숨을 내쉬면서 그가 일에 대한 문제를 점차 사라지게 했다. 요런 내용이 있었거든. 근데 2번 make plans 계획을 만든대 for tomorrow's work. 완전 반대되는 거죠. 그지? 내일의 일을 위한 계획을 세운다. 안 되잖아 이거는. 끊으려고 하는 건데 뭔 소리야. 3번 retrace는 다시 추적하다, 되돌아가다 이런 뜻이야. The project 벌써 글렀죠.
Not completed yet. 아직 완료되지 않은 프로젝트를 되돌아간대. 떠올린대. 이거 말이 안 돼. 네 번째 거 feel emotionally and physically exhausted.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탈진된. 얘는 해석이 거의 안 된 상태면 낚일 수 있죠. 그지? 일하고 왔으니까 지쳤겠지 하면서 4번. 얘는 오답률이 그렇게 높진 않았어, 사실. Reflect on the achievement. 그 달성한 거를, 이뤄낸 거를 성찰하래. 성찰한대. He reflects니까. He made that day. 그가 그날 만들었던 성과 이런 거를 떠올린대. 뭔 소리야? 아니죠? 자, 이거는 굉장히 쉬운 편이야. 이거는 옛날 추세야. 요새는 이렇게 안 나와. 이거는 지금 1번 아니면 나머지 4개가 다 개소리거든? 요새는 어떻게 나오냐면 4개가 답이 될 수 있어요. 헷갈려. 심한 경우는 이렇게 나와. 그 뒤에 보면 이런 게 나와. 같이 보자.